장마가 끝나면 금방 무더운 여름이 시작될 텐데요. 여름에 가방 뭐 드시나요? 여름 한철 가방인데 비싼 거 사긴 아깝고 그렇다고 너무 싼 걸 사자니 싼 게 비지떡같이 느껴지실 때 가장 적정한 가격대인 십만 원대부터 백만 원 넘지 않는 가방들 제가 한번 모아왔어요. 사실 이번에 저희 엄마가 요구한 가격대거든요. 그래서 정말 엄마 거 산다 생각하고 모아왔으니 바로 함께 보실게요. 먼저 조금 생소하실 수 있지만 이미 정말 나이대와 상관없이 유명한 드래곤 디퓨전입니다. 벨기에 디자이너 브랜드로 가죽을 손으로 엮은 가죽 위빙 가방이에요. 이미 몇 년 전부터 유행을 넘어 스테디 아이템으로 자리 잡은 브랜드로 가죽이긴 하지만 디자인이 주는 여름 느낌이 있어 봄, 여름 많이 선호되고 있어요. 가죽 위빙으로 거의 모든 유형의 가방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 저는 대표적인 모델인 세 가지 아이템을 이번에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트리플 점프 모델입니다. 가로 세로 이십팔, 십칠로 가장 무난한 크기의 토트백이에요. 그리고 조금 조심스럽지만 공식 홈페이지보다는 국내 쇼핑몰에서 좀 더 저렴하게 판매를 해서 보통은 삼십만 원 중반대에 구매가 가능한 것으로 보여요. 컬러는 보통 이렇게 세 컬러가 유명하지만 본인의 취향이 가장 중요하세요. 그 다음은 앞의 트리플 점프보다 가로로는 살짝 더 길고 높이는 살짝 더 짧은 미니 플랫 고라, 흔히 미니 고라라고 부르는 모델입니다. 트리플 점프보다 가로로는 이 센티미터 더 길고 핸들 높이는 이 센티미터 더 낮아요. 그리고 트리플 점프보다 훨씬 더 다양한 컬러 옵션을 선보이고 있어서 좀 더 화사한 컬러를 원하신다면 미니고라 모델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은 복조리 형태의 폼폼 모델입니다. 나들이나 여행 갈 땐 손이 자유로워야 해서 크로스로 매는 게 꼭 필요한 경우가 있는데요. 그럴 때 유용한 게 이런 형태의 가방들이에요. 뭔가 제품의 사진도 나들이 룩, 휴양지 룩에 좀 더 가깝죠? 여행이라면 이런 오렌지 컬러도 색다르게 이쁠 것 같아요. 이미 국내에서 구매하실 수 있는 구매처가 다양하기도 하고 봄, 여름이 되면 보통 주문하고도 배송 기간이 오래 걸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가격 검색도 꼭 해보시고 배송 기간도 다시 한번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은 너무 잘 알고 계실 롱샴입니다. 다들 이런 가방 하나쯤은 가지고 계시죠? 저희 엄마도 백팩 가지고 계신데요. 가볍고 편하게 들 수 있어서 정말 잘 매세요. 하지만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런 모델들이 아니라 바로 이렇게 그물로 된 크로스백입니다.
그물이라 보통은 스카프를 따로 이렇게 넣어서 보자기처럼 코디를 해요. 보기엔 작더라도 늘어나다 보니 수납도 보는 것보다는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품절이긴 하지만 구매처가 다양해서 보여드리면 컬러도 굉장히 다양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어떤 스카프와 매치하느냐에 따라 느낌도 확확 달라져서 좀 더 나의 취향대로 커스텀하는 재미도 있어요. 앞의 모델은 X small 사이즈고 지금 보여드리는 모델은 라지 사이즈로 tote처럼도 가능해요. 사실 중년 여성분들에게는 이 사이즈가 훨씬 더 유용하고 쉽게 사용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에크루, 화이트 톤의 경우도 가죽의 경우는 때탈까봐 망설여지기도 하고 너무 하얀 게 부담스럽게 느껴지실 때도 있는데 이렇게 스카프로 컬러를 더해줘서 에크루 컬러의 화사함은 살리고 그러면서 캐주얼함을 살짝 줄여서 덜 부담스럽게 만들어요. 이 제품 역시 최근 일, 이 년 전부터 직구 핫 아이템, 면세 아이템으로 굉장히 유명한 제품이에요. 저 역시도 엄마가 사지 않더라도 내가 하나 사볼까 하는 아이템이에요. 그 다음은 이미 엄청 너무 유명한 이세이 미야케의 바오바오 백입니다. 아마 백만 원 이하의 브랜드 백이라고 할 때 가장 먼저 떠올리실 브랜드가 아닐까 싶은데요. 너무 잘 알고 계시겠지만 그래도 한번 소개해 볼게요. 기본적으로 나오는 기본 컬러들도 있고 시즌에 따라 다르게 나오는 시즌 컬러들도 있어요. 좀 더 네모칸이 큰 모델들이 루센트 모델이에요. 컬러들은 이렇게 있는데 보통 유광, 무광으로 한번 나뉘고 그 안에 다시 컬러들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매트라고 적힌 모델이 무광 모델이에요. 앞에서 네모칸이 좀 더 큰 모델이 루센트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렇게 차이가 나요. 루센트도 다양한 모델들이 있지만 크로스나 숄더가 가능한 백의 경우 이런 모양들이라 좀 더 다양한 프리즘 모델들을 소개할게요. 프리즘 모델들이 좀 더 실생활에서 유용하게 쓰일 디자인들이 많더라고요. 이런 크로스백들도 정말 편하게 매기 딱 좋을 것 같아요. 특히 바오바오백의 장점은 비올 때 매기 너무 좋다는 거죠. 방수 코팅 처리되어 있어서 요즘 같은 장마에도 좋고 소재가 주는 시원한 느낌 덕분에 정말 여름에 딱이에요. 정말 유명한 링백이에요. 앞의 모델보다 이 모델을 더 선호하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위가 조여지면서 쏟아질 위험도, 내용물이 보일 위험도 없어 더 좋아하실 것 같고 비슷하게 지퍼가 있으면서 좀 더 핸드백스러운 이런 모델도 추천드려요. 너무 캐주얼한 건 별로야 하실 때 좋은 모델이에요.
그리고 앞서 플리츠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플리츠 플리즈에서도 가방이 나와요. 플리츠 플리즈 역시 꽤 다양한 디자인을 선보이는데요. 사실 각 모델마다 매력이 다 다른데 다 보여드리긴 어려워서 두 가지로 추려봤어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제품만 봤을 때는 좀 허접해 보였는데 옆의 착용 사진을 보니 훨씬 괜찮더라고요. 끈을 길게 해도 괜찮지만 좀 짧게 조절해서 매면 훨씬 경쾌하게 멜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컬러가 너무 이뻐서 봤는데 착용 사진을 보니 오히려 저런 디테일들이 좀 더 캐주얼하게 만들더라고요. 물론 또 이렇게 tote로 들 땐 또 다른 매력으로 가볍게 들기 좋아요. 만약 토트백으로 찾으신다면 이 모델은 어떠실까요? 사이즈는 이렇게 두 사이즈인데 전 이 모델도 유니크하고 유용할 것 같아요. 그 다음은 구호의 캔버스 버킷백이에요. 이 제품도 꾸준히 나오면서 해를 거듭할수록 사랑받아 스테디 아이템으로 자리 잡은 것 같아요. 가격대가 합리적이면서 구호라는 브랜드와 심플하면서도 옷과 잘 매치할 수 있는 디자인이 합쳐져서 큰 사랑을 받아 이렇게 변형된 디자인, 더 다양한 컬러들이 나와 선택의 폭이 더 넓어졌네요. 마지막으로 흔히 라탄이라고 부르는 라피아백도 하나 가지고 와봤어요. 사실 라피아백은 라탄이 다 하기 때문에 브랜드가 중요하진 않지만 제가 엄마 옷이나 가방 등을 살 때 느끼는 게 때로는 적당한 꾸밈, 즉 디테일이 있는 걸 좀 더 본인의 나이에 맞다고 생각하시고 덜 어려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라탄이지만 가죽 트리밍이 더해져 있고 이러한 장식들이 더해져 있어서 오히려 더 편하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백만 원대 이하 여름 가방들을 함께 보셨는데요. 저는 설명을 위해 공식 홈페이지를 기본으로 안내해 드리지만 구매처가 굉장히 다양해서 가격대가 차이 날 수 있으니 구매하시기 전에 꼭 포털에서 검색하셔서 가격 비교를 하시고 구매하세요. 그리고 드래곤 디퓨전 같은 경우는 정말 지금이 가장 주문이 많은 시기라 언제 배송되는지를 꼭 확인하세요. 아니면 여름이 끝날 때 받을 수도 있어요. 과연 저희 엄마 마음에는, 여러분의 마음에는 어떤 가방이 마음에 드셨을지 너무 궁금한데요. 만약 제 영상을 보시고 가방을 사셔서 마음에 드셨다는 댓글 남겨주시면 너무 기쁠 것 같아요. 그리고 모든 영상의 정보, 특히 가격이나 재고 같은 정보는 올리는 그 즉시 가장 정확하고 유용하기 때문에 꼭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하셔서 가장 유용하게 시청해주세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